실전편 신인가 노예인가에 대하여 나름 깨쳤다고 하는 도인들은 영혼이 있다는 말에, 아니 정확히는 자신의 본체인 영이 있다는 말에 이해할 수 없으며 소설가도 같은 말이라고 할 것이다. 그래서 아직 깨우치지 못한 도인들을 위해서 번거롭지만 그들의 눈에는 안 보이는 영에 대해 조금 더 이치에 따라 설명해 주고자 한다. 물론 이런 의심을 내는 도인들이 정말 영이 있는지 아니면 무정란으로 영이 없는지는 나도 모를 일이다. 그것은 자신만이 아는 사실이니까. 우선 인간은 신인가 노예인가에 대하여 궁구해 보아야 한다. 여기에서의 인간은 일회성 무정란 상태가 아니며 영과 혼을 모두 갖고 윤회하는 사람을 말한다. 만약 영이 없이 인간으로의 삶으로 프로그래밍된 혼만 있다면 그의 삶은 일회성이므로 신이 된 적도 없으며 신이 될 가능성도 없다. 게임에서 주인공은 게임이 끝나면 소멸하면 그만이다. 따라서 영이 없는 사람은 신과는 무관하며 그의 이번 삶이 노예가 되든지 아니면 지배자가 되든지 그것은 자신의 선택에 좌우된다. 한 번의 탄생에 대한 허무한 대가로 주어지는 옵션이 자유선택권이다. 그러나 거친 세상에서 지배자가 되기란 개천에서 용이 되는 것보다 힘들다. 따라서 대부분 노예의 삶을 살다가 죽게 된다. 영과 혼이 있는 인간은 아주 오래전 신이었던 사람도 있고 앞으로 인간으로의 윤회를 모두 마치고 신이 될 사람도 있다. 그러나 그 숫자는 극히 적다. 대부분 인간은 이억 년 동안 지속하는 인간으로의 윤회 과정에 있다. 아주 오래전 거의 초창기에 만들어진 영혼이 아니면 신이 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또한 지속적인 윤회 속에서 태어날 때마다 거의 매번 깨침의 길을 항상 갔어야만 가능한 일이다. 그러면 영혼을 가진 사람의 인간으로의 삶은 어떠한가? 인간으로의 삶 속에서 결코 지배자가 될 수 없으며 지배자가 되길 꺼리고 대부분 노예의 삶을 살아간다. 왜냐면 스스로가 죽기 전 다음 생도 노예로 태어나기를 원했기 때문이다. 즉, 지도자가 되어서는 안 되며 괴로움을 통하여 의식의 과부하가 걸려야지만 깨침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또한 어차피 인생이라는 것이 극소수 상위 일 퍼센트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거기서 거기인 노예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이 대목에서 도인들은 또 발작 단추가 눌러질 것이다. 자신은 대자유인인데 무슨 노예냐고. 가장 큰 비극이 자신이 노예이면서 노예임을 모르는 것이다. 비유하자면 개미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인간이 유심히 들여다보고 있는 것과 같다. 언어의 차이지만 노예라고 표현하는 것이다. 도인이 말하는 자연과 함께하는 대자유인. 만약 그 자유가 공수표여서 다음 생에 또다시 아이로 태어난다면 그것은 자신의 선택 의지와 상관없기에 자유인이 아닐 것이다.
공성과 무아 텅 빈 상태에서 세상을 관조하면 존재는 모습을 감추고 순수한 자연만 비추어준다. 이것이 존재의 속임수인 것이다. 마음에 걸림이 없는 공성과 무아는 훌륭한 상태이지만 존재의 이치를 들여다보려면 공성과 무아를 이용해야 함에도 그 상태에서 그럴듯한 논리를 내세우며 옴짝달싹 안하고 따리를 튼다. 종교를 통하여 진리를 찾아가는 것이지 종교가 최종 목적지가 되어서는 안 된다. 종교를 통하여 얻어지는 진리는 삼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 지옥은 없는 것이며 인간은 죄를 지어도 동물로 윤회하지 않는다. 인간의 영혼 에너지는 동물과 달라서 인간으로 대부분 무작위 윤회한다. 다만 동물 모양을 한 신이 있을 뿐이다. 아무튼 요즘 금값이 치솟고 물가가 오르는 인플레이션이 심한 것을 보면 이것은 애덤 스미스의 시장경제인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한 것이 아닌 노예를 만들기 위한 검은 손에 의한 조작이라는 생각이 든다. 사회 정황이 예전과는 달리 상당히 심각하기 때문이다. 이 세계의 시간이 불과 이십 년 남짓 얼마 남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든다. 이런 시대에서 가장 불쌍한 존재들은 아이들과 젊은이들이다. 생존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이고 낙오자도 많이 생길 것이다. 인생을 포기하는 자도 늘어날 것이다. 그대들이 굳이 이런 험난한 때에 태어난 이유를 깊이 들여다보고 사유해 볼 필요가 있다. 달리 방법은 없으며 스스로 각성해야만 한다. 자신에게는 윤회의 본체인 영혼이 있다는 것을 알고 아주 오래전에 자신은 신이었다는 자신감과 앞으로 먼 미래에는 신이 된다는 확신을 해야 한다. 그리고 그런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괴로움은 한낱 허공의 꽃에 지나지 않게 된다. 잘난 사람을 부러워할 일도 아니며 부족하다고 하여 위축될 일도 아니다. 그대들의 비교 대상은 이 세상에 없다. 그대들이 물질 세계에서 창조자이며 신이다. 그대들은 오래전 신이었으며 먼 미래의 신이 될 것이다. 그대들이 마지막 붓다인 것이다.